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신문에 게재된 중요한 사진과 함께 오늘의 중요 뉴스 여러분과 공유하겠습니다. 신문에 난 사진이 의미가 있고 중요한 이유가 그 편집자 또는 그 편집국장 또는 각 부장, 정말 그 신문을 만드는 데 있어서 그 신문사의 내로라는 엘리트들이 머리를 싸매고 신중하게 고른 사진들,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될, 기억하실 만한 사진들을 고르고 고른 사진이기 때문에 수백 장 중에서 몇 장을 고른 사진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사진이 엑기스라고 할 수 있는, 오늘 뉴스의 엑기스라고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의미가 있어서 여러분과 공유를 해 보겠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네, 이 사진 좀 약간 험악해 보이십니까? <laughs> 어떻습니까? 언론단체들 이동관 절대 안 돼. 경향신문에 실린 사진인데요. 언론노조, 한국기자협회, 그 다음에 동아자유언론수호투쟁위원회, 언론개혁시민연대, 이제 뭐 이런 곳에서 어제 그렇게 뜨거운 날인데 서울 용산구 대통령실 앞에서 이동관 방송통신위원장 내정자 지명 철회를 요구하는 기자회견을 하고 있다. 이제 이런 사진이 되겠습니다. 조금 확대해서 보실까요? 네, 이런 사진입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어휴, 여기 어딜까요? 여러분 이거 어딘지 짐작이 되십니까? 남대문 시장입니다. 서울 남대문 시장. 갑자기 비가 이제 소나기가 막 이렇게 정말 실감 나죠? 사진 보니까. 남대문 시장 상인들이 급히 물건을 안으로 치우고 있는 이제 그런 사진입니다. 전국 대부분 지역에 폭염특보가 발효됐는데 요즘 날씨의 그 이제 특징 중에 하나가 폭염과 폭우가 동반될 때가 많다. 이제 이런 겁니다. 이 부분 볼까요? 도깨비도 울고 갈 변덕 날씨다. 이제 예전에도 뭐 이런 경우가 없지 않아 있었는데 해외가 쨍쨍하다 갑자기 소나기가 쏟아붓고 다시 해가 나오고 그랬는데 요즘은 뭐 해도 해도 너무한다. 이런 비를 도깨비비라고 합니까? 푹푹 찌다가 기습 장대비다. 그런 변덕 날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유, 오늘 아침에 모든 신문에 일면 톱을 장식하고 있는 그런 사진이 되겠습니다. 경기도 양주시에 들어서는 양주 회천 A 15블록 아파트 지하 주차장 모습입니다. 이 하중을 분산하기 위해서 잭 서포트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걸 잭 서포트라고 부릅니다. 이제 밑에 있는 이 부분을 한쪽 방향으로 돌려서 이걸 위쪽으로 하중을 지탱할 수 있게 하는 잭 서포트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기 이렇게 모습을 아주 적나라하게 사진을 촬영을 했는데요. 한국토지공사 조사 결과 자기네들이 지어놓고 자기네들이 조사를 했다 하니 이 조사 결과 어디까지 믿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일단은 보강 철근이 설치돼야 할 지하 주차장 기둥 154곳에 모두 철근이 누락이 됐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 개인적인 생각을 조금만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이런 대형 아파트 단지라든지 또는 일반 빌딩이라든지 아주 못된 건설업자들이 돈을 빼먹는 곳이 몇 군데 있습니다. 첫 번째, 철근 빼먹죠. 그 다음에 배관 빼먹죠. 그 다음에 전기전선 빼먹죠. 이렇게들 빼먹는다. 이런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가령 최소한의 안전치를 법률적으로 정해놓고 거기다가 한 20, 30% 덧붙여가지고 이제 그 기준을 마련해 놓는데 그걸 다 빼먹는 겁니다. 처음에는 작은 도둑질을 했다가 그게 점점점 커져가지고 이제 30%를 빼먹고 40%를 빼먹고 이렇게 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아파트예요, 여러분. 이제 무량판이라고 있습니다. 무량판 시공이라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제가 사진을 보면서 말씀을 계속 드려보겠습니다. 여기에서 보면은 이 보가 있어야 됩니다. 이 천정을 가로지르는 그것을 왜 대들보라고 하지 않습니까? 한옥 지을 때 대들보. 그 량자가 한자의 량자가 대들보 량자입니다. 그러니까 대들보 없이 무량, 대들보 없이 이제 가운데를 튼튼하게 만들어서 또는 이 기둥이 있는데 기둥하고 이음 부분 여기를 튼튼하게 만들어서 내부 공간을, 이런 기둥이 없으면 내부 공간을 널찍하게 쓸 수 있지 않겠어요? 특히 주차장에 있어서 기둥이 없으면 주차 공간을 더 넓게 확보할 수 있으니까 무량판 시공을 하는 겁니다. 대들보가 없는 시공.
대신에 기둥과 기둥의 이음자를 튼튼하게 만드는 시공, 이런 걸 하는 겁니다. 그걸 하기 위해서는 철근을 훨씬 더 많이 넣어야 되죠. 그런데 그 철근을 넣지 않은 겁니다. 제 생각에 이 철근 빼먹은 놈들, 그러니까 이 선량한 주민들이 입주해서 생활하고 주무시는 이 주거에서 철근 빼먹은 놈들, 정말 끝까지 추적을 해서 무기징역, 사형요? 아무튼 엄벌에 처해야 된다. 여러분도 같은 생각이실 겁니다. 엄벌에 처해야 됩니다. 네, 이 사진 보시죠. 삼성에서 새로 내놓는 갤럭시 Z 플립 5, 폴드 5, 오늘부터 사전 예약을 한답니다. 이게 이제 폴드인 것 같고, 이게 플립이군요. 이게 폴드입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이게 폴드. 이게 플립. 새로운 삼성 휴대폰이 나와 있습니다. 뭐 양쪽 다 공통점은 접히는 휴대폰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저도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 네. 보이십니까? <laughs> 이 중에서 가장 비싼 모델 254만 원 한답니다. 지금 사전 예약을 받고 있다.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 볼까요? 어휴, 지금 경기도 과천시의 한 공사 현장에서 작업하시는 분이 음료를 마시고 있는 모습인데요. 네, 아휴, 정말 얼마나 덥겠습니까? 기상청에 따르면 무더위가 당분간 이어질 전망이다. 중국 상하이 남쪽으로 향하던 제6호 태풍 카눈 경로가 변동되면서 우리나라 쪽으로 향할 수도 있다는 분석이 나온다. 태풍 카눈 올 수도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 장 더 볼까요? 네, 어휴, 여기는 이제 일주일째 폭염특보가 발효된 어제였는데 광주 북구 오치동 한 공사 현장에서 작업자들이 더위를 식히기 위해 생수를 마시고 있다. 뜨거운 고기압이 겹겹이 쌓이는 열돔, 열탑 여기에 갇혀서 야외 활동이 사실상 불가능할 정도의 찜통 상황이 노출되고 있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어휴, 이 사진 한번 같이 보실까요? 조선일보 사진인데요. 지금 이제 휴가가 절정인 시기를 우리가 관통을 하고 있는데 이 부분 보겠습니다. 회사원 김모 씨 가족 4인 기준 하룻밤만 자고 오는데 1박 2일 여행 비용을 보니까 숙박에 35만 원, 뭐 5성급, 4성급 이런 호텔이 아니라요. 그냥 펜션입니다. 35만 원. 식비, 저녁 한 끼, 그 다음날 점심 뭐 이 정도 두 끼쯤 먹는데 37만 6천 원. 놀거리 13만 8천 원. 교통, 기름값, 통행료 해서 10만 원. 그래서 토탈 96만 4천 원. 4인 가족 기준 하룻밤 자고 오는데 100만 원은 있어야 된다. 이건 어떻게 보면은 그냥 최소 경비라고 할 수 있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이거 말고도 또 그냥 들어가는 돈들이 있을 겁니다. 분명합니다. 대개 계획 잡아놓은 돈보다 1.5배쯤 그렇게 들어갈 때가 많잖아요. 계획된 돈보다 절약하고 왔어. 그게 절반만 들었어. 3분의 2만 썼어. 이런 경우보다는 아이고 생각했던 것보다도 50만 원 더 들었어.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 가령 아이들이 크거나 이제 이랬을 때 방이 하나로는 안 된다. 방 두 개 잡는다. 그러면은 35만 원이 아니라 70만 원이 돼버리는 겁니다. 먹는 비용. 거기에서 갑자기 메뉴판을 보니까 생각했던 것보다 더 비싼 메뉴가 먹고 싶다. 아이들이 그걸 선택하려고 한다. 그러면은 아빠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거 선택해 줘야죠. 그리고 여기에 먹는 거 말고 여기 또 이제 소주 한 잔, 맥주 한 잔, 뭐 와인 한 잔 이러면은 또 가격이 치솟기 시작합니다. 와인 잘못 건드리면은 이 먹는 것보다 와인 값이 훨씬 많이 나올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96만 원쯤 쓰겠거니 하고 갔는데 휴가 끝나고 와서 계산해보니 150만 쓰고 왔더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휴, 정말. 네, 여기 이렇게 제목을 달았네요. 휴가비 진짜 너무하네. 1박 2일에 100만 원. <laughs> 참 기가 막힙니다. 자, 이거는 또 어떤 모습일까요? 네, 이 사진 좀 확대해서 볼까요? 아유, 아주 신바람 나는 사진인데요. 네, 일본의 시부야에서 우리나라 뮤지션들이 공연하고 있는 그 장면입니다. 일본 인구가 지금 1억 2천만, 그 일본 시장에 한류, 우리나라 아이돌을 비롯해서 또는 그 소규모 그룹들, 신인 그룹들 완전 개방이 된답니다. 그래서 공연 비자 대폭 완화가 됐다. 톱스타가 아닌 신인들도 공연이 가능하고, 우리나라 아이돌은 물론 이려니와 이름이 알려지지 않은 신인 그룹들 거기 가면 몇백 명 앞에서 공연을 하는 이제 이런 사람들도 최대 수혜자다. 이제 그래서 비자가 가령 일주일 뭐 보름 이렇게만 나왔던 비자가 한 달 넘게 이제 비자가 나오면 훨씬 더 수월하게 공연을 할 수가 있고, 이제 전국 투어도 가능하고, 이제 이런 상황이 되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다 어떻게 보면 윤석열 정부 들어와서 한일 관계의 정상화, 그 혜택이 이제 본격적으로 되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오늘부터 큰일 났습니다, 여러분. 네. 혐오, 막말, 정치 현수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인생은 국민의힘, 극우 유튜버, 스톱, 통일부 장관, 학폭 은폐 방통위원장, 그들만의 정부, 정청래, 후쿠시마 핵폐수 정말 마실 수 있나요? 뭐 이런 것들이 돼 있는데, 서울 마포구 지하철 6호선 합정역 7번 출구 그 인근에 여야 정당들이 현수막이 걸려 있다. 이 현수막에도 그렇습니다. 당신의 세금으로 걸어 놓는 현수막이다. 근데 8월 1일부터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헌법재판소가 이런 현수막과 유인물에 규제를 두는 것은 헌법에 불합치한다. 그 1년 전에 그런 결정을 내렸는데 이제 어제 7월 말까지 여기에 관한 새로운 입법을 했어야 되는데 여야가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말 오늘부터 난장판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요. 개정 5개 광고물법, 그 다음에 공직선거법, 이 두 가지 법에 의해서 이런 현수막들이 제재, 규제 하에 있었는데 오늘부터는 완전히 고삐가 풀렸습니다. 걱정입니다. 아, 보기 좋네요. 네, 오늘부터 158개국 4만 3천 명 청소년들이 참가하는 2023 새만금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가 열립니다. 전북 부안군 하서면 인근 야영지에서 이제 학생들이 지금 기념 촬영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 보기 좋습니다.
저 뒤에는 핑크빛 텐트가 지금 줄줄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 4년마다 열리는 전 세계 청소년의 야영 축제입니다. 8월 12일까지, 오늘부터 12일 동안 2주 가까이 열리는 거죠. 네, 158개국 4만 3천 명. 한 가지 걱정은 이 세계 청소년들 이렇게 4만 3천 명 와 있는데 이 기간 동안에 정말 우리나라에서 큰 사건 사고 없었으면 하는 바람 하나하고 너무 덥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 그리고 우리 정치인들이 볼썽사나운 꼴불견 제발 좀 이 기간 동안에는 보이지 않았으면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장면일까요? 네, 폭염 속에 다시 고개 든 코로나 이런 제목인데요. 폭염 경보가 나흘째 발효 중인 부산진구 보건소에 마련된 코로나19 선별진료소, 여기에 방호복, 마스크, 장갑 착용한 의료 관계자가 이 냉풍기 앞에서 잠시 더위를 식히고 있는 모습입니다. 기상청이 말하기를 당분간 매우 무더운 날씨가 이어지면서 온열 질환 발생 가능성이 높다. 야외 활동을 자제해달라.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여러분과 사진 함께 봤습니다. 오늘 사진 여러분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아주 중요한 사진들, 여러분이 기억할 만한 사진들 오늘 엄선을 해서 공유를 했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